안녕하세요, 신장규 차장님. 간단하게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메타테크센터 인프라 1 기술사업부의 신장규 차장이라고 합니다. 고객사 물류 자동화망의 네트워크 유무선 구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그 자격증을 취득하셨는데요.
네.
이 자격증을 공부하게 된 계기가 따로 있을까요?
현재 유무선망을 설계하고 구축하다 보니까 거기에 있어서 더 공부를 하고 싶은 욕심이 더 있었고요. 최고 레벨 시스코의 자격증인 Expert 레벨을 취득하고 싶어서 CCIE를 공부하게 됐습니다.
공부하는데 어려움은 없으셨을까요? 이제 업무를 하다 보면서 어떻게 공부를 하셨는지도 궁금해요.
프로젝트가 많다 보니까 시간을 내기가 정말 힘들었었는데요. 일반적으로 하루에 5시간씩은 무조건 공부를 하려고 노력을 했고요. 4개월 동안 꾸준하게 했던 게 취득의 열쇠였던 것 같고, 국내에 좀 학원이 없다 보니까 해외 사이트에서 많이 스터디 그룹이나 그리고 정보들을 얻어가면서 문제에 대한 솔루션을 찾았던 것 같습니다.
4시간에서 5시간까지 공부하신 업무도 하시면서 너무 대단하신 것 같은데, 심지어 그 취득 요건이 최근에 더 어렵게 바뀌었다고 해요.
네.
그래서 이 자격증을 준비하고 있는 분들에게 따로 조언해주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실까요?
현재 이제 무선에 대한 트렌드를 많이 따라가야 될 것 같고요. 앞으로 뭐 DNA 센터나 이런 것들이 발전되기 때문에 그에 따른 무선도 기술 향상이 있어야 돼서 이론적인 기술과 또 경험이 계속 뒷받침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자격증도 이제 따셨는데 앞으로의 계획이라든지 꿈이 있다면요?
지금 당장은 아니고요. 내년부터 정보통신 기술사를 좀 준비해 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배 양성에도 좀 힘써서 제가 알고 있는 한 기술들이나 아니면 경험들을 좀 전파해서 교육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기술사 자격증까지 <laughs> 대단하신데요.
<laughs>
끝으로 에스넷그룹 임직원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 좀 주세요.
많이 축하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팀 동료들이나 아니면 상무님들, 그리고 회사에서도 이번 필기 시험부터 그리고 실기 시험까지 모두 시험비를 지원해 주셨었거든요. 다른 분들도 다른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꼭 도전해서 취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끝으로 자격증 취득하신 거 너무 축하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음. 음.